폭우와 함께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강한 바람까지 매섭게 불면서 계절을 느낄 새도 없는 요즘이죠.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리겠고 오전까지는 충청 이남 지방에, 또 오후부터는 중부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매우 강한 비가 집중되는 만큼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서해상에서 북한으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최고기온 이십사 도에서 이십구 도 분포 보이겠고요. 제주도에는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낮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올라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내일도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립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 전북, 경북 지역에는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 많은 곳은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요. 그 밖에 중부지방과 전남, 경남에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 오전까지는 충청 이남 지방을 중심으로, 내일 오후부터 모레 사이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 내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이어지겠고 다음 주 초반에도 중부지방과 호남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중북부 지방은 다음 주 후반까지 장기간 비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많은 비가 내리면서 지반이 약해져 있고 한강에는 구 년 만에 홍수주의보까지 발령됐는데요. 언제 어디서 사고가 발생할지 모르는 상황인 만큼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